안녕하세요. 그 십억 자산가처럼 안 보이는 십억 자산가 투자하는 김상사입니다. 제가 카페나 블로그를 통해서 영상에 대한 피드백을 좀 받았는데 그 십억 자산가처럼 보이지가 않아서 믿음이 안 간다는 게 가장 큰 피드백이었고, 그 피드백을 주신 분이 뭐 십억 자산가에 맞는 물건이나 뭐 이런 게 있어야 되지 않냐 해서 그 제일 비싸게 갖고 있는 게 요 아이패드랑 정품 매직 키보드 요거 해서 한 삼백삼십만 원. 이게 제 차보다 비싸요. 제 차값이 이것보다 싸가지고 이거 말고는 제가 내세울 만한 물건이 없어서 그, 그나마 제가 좀 갖고 있는 거는 요 가장 최근에 또 계약한 아파트까지 해가지고 공급계약서 세 장, 그 다음에 제 등기관리증 두 장, 그 다음에 전에 토지를 매매했고 부-, 아파트를 매매했던 매매계약서, 그 다음에 경희대학교 경영대학원 합격증, 한 이 정도밖에 제가 좀 내세울 게 없더라고요. 그냥 이 억대 연봉을 받으면서 십억을 모으시는 분들은 뭐 명품백도 사고 차도 좋은 걸 타시는데, 저처럼 월급 백만 원에 시작해가지고 십 년 동안 모으고 어떻게든 불려가지고 이 십억이 된 사람들은 지금 이 레벨에서 돈을 못 써요. 왜냐? 돈은 다 저기가 있고 제 통장에는 지금 한 칠십 몇만 원밖에 없어요. 다음 달에 돈 들어올 때까지 이걸로 버텨야 돼요. 그리고 십억이면 서울 가면은 아파트 한 채 뭐 좀 살 수 있죠. 자, 그 돈을 이렇게 쫙 분산시켜 놨으니 뭐 제가 쓸 돈이 어디 있겠어요. 어, 그리고 제가 아는 군인 중에서 뭐 삼십억을 더 갖고 계신 분이 있는데 그분도 그냥 국산 준대형 차를 타고 다니시고, 저랑 나이 차이가 얼마 안 나는데도 이십억이 훨씬 넘는 분도 이 시계를 태그 호이어 정도 끼실 정도로 그렇게 돈을 쓸 수 있는 레벨이 아니에요. 자, 이게 왜 그러냐면 그 손흥민 선수 아버님 손정은 감독님도 인터뷰에서 한 말이 있는데, 올해 풍년이 들었다고 그 내년에 또 풍년이 올 거란 보장이 없잖아요. 투자에 조금 성공했더라도 다음에, 그 다음에 어떻게 될지 몰라요. 예, 흉년에 대비해서 근검절약하면서 이 분수에 맞게 준비를 해야지 흉년이 왔을 때 살아남을 수가 있지. 자, 어설프게 그냥 사치 부렸다가 폭락장 맞으면은 감당이 안 돼요. 솔직히 자극적인 영상들 많죠. 몇 년 안에 수십억, 수백억을 벌었다. 그리고 그런 분들 영상을 클릭할 수밖에 없어요. 그쵸? 그런데 그렇게 하다가 실패해서 힘들게 사시거나 정말 안 좋게 끝나신 분들도 많아요. 그런 분들은 애초에 영상에 못 나오세요. 자, 우리가 성공한 아이돌 그룹 다들 알죠? 근데 아마 또 아실 거예요. 그 성공한 아이돌 말고 그 데뷔는 했는데 생계형으로 살아간 아이돌이 있고, 애초에 데뷔부터 못한 아이돌도 있죠.
뭐 최근에 그 근황올림픽이라는 채널에 제국의 아이돌 출신 택배 상하차 하시는 분도 나왔죠. 뭐 그렇게 사시는 분도 있기 때문에 이 성공한 사람 몇 명만 보고 그대로 갔다가는 큰일 날 수 있어요. 그런데 저처럼 그냥 적금하고 투자 조금씩 해가지고 자기가 살 집 한 채, 그 다음에 월세 받을 꼬마 빌딩 한두 채, 혹은 금융자산 한 십억, 이십억 정도 해가지고 월 배당금이나 이런 거 받으셔가지고 생활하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아요. 그런데 이런 분들은 자신을 노출을 잘 안 시키세요. 정말 수많은 이웃집 백만장자분들이 계시지만 그분들이 백만장자인 걸 옆에서도 잘 몰라요. 그리고 보통 사람들은 그런 옆에 정말 알찬 부자들이 있지만 유튜브나 티비나 책에 나오는 그 자극적인 몇 년 안에 수십억, 수백억을 번 그분들을 따라가죠. 자, 저는 천만 원이 십억이 되고 오백억이 되는 방법을 못 따라해요. 저는 그냥 천만 원이 이천만 원이 되고 다시 사천만 원이 되고 팔천만 원이 되고 일억 오천, 삼억, 육억, 십억 이렇게 천천히 가는 방법을 알지. 그 여러분들 윙슈트 타는 영상 보면은 되게 재밌고 멋있잖아요. 근데 그거 따라 할 순 없잖아요. 그냥 저희는 저희 동네 축구나 하는 거죠. 물론 윙슈트를 탈 수도 있죠. 근데 저는 못하겠어요. 자, 제가 전에 영-, 만든 영상에서 돈을 버는 능력, 모으는 능력, 불리는 능력에 대해 얘기했는데 모으는 능력도 연습이 좀 필요해요. 이거는 그냥 운동할 때 체력 훈련하는 거랑 똑같아요. 모든 투자하기에 앞서 가장 기본은 돈을 모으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운동하기 전에 모두 체력 훈련을 하잖아요. 자, 그리고 체력 훈련은 단기간에 체력이 급성장하지 않아요. 천천히 성장을 하지. 당장 내일 혹은 내년에 성과가 날 수는 없어요. 그래서 제가 했던 방법, 사회생활과 경제생활을 처음 하시거나 지금 모은 돈이 없는데 그래도 내가 십 년 뒤에 한 십억 정도는 갖고 싶다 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은 제 영상을 좀 봐주시고, 당장에 내년에 한 십억이 필요하다 아니면 한 오 년 안에 백억이 필요하시다는 분들은 네, 그분들 영상을 잘 따라 하시면 돼요. 그럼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게 뭐냐? 청년 도약저축 같은 제도를 이용 가능하신 분들이라면 오십만 원을 무조건 가져가세요. 이 년 동안 오십만 원씩 꾸준히 납입을 하시고, 그 다음에 개인적금 일 년짜리 오십만 원씩 또 드세요. 여기 개인적금을 더 드셔도 되는데 일단 최소 백만 원씩 일 년, 이게 투자하는데 가장 기본이 되는 돈을 모으는 능력을 키우는 거예요. 근데 이것도 실패한 사람들이 생각보다 많아요. 금리 십 퍼센트짜리 청년도약저축 중도 해지율이 이십오 퍼센트나 돼요. 저는 천만 원을 십억, 오십억, 오백억으로 못 만들어 드리지만 천만 원을 천천히 가는 방법은 확실하게 알려드릴 수 있어요. 제가 해봤고 위험 부담이 거의 없기 때문이에요. 이렇게 한 달에 백만 원씩 저축을 하시면서 그 일 년 동안 또 하셔야 될 게 하나 더 있어요. 이건 다음 영상에서 알려드릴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